힘들게 쓸데없는데 다 돌아다녔는데요.
집사랑 도망가는 거 말하는 거 맞지?
뭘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보안 검색을 통과하려면 제복이 필요해. 둘을 터널로 유인해야겠군. 벨리코프다. 보일러실로 경비를 보내. 지금 당장!
진짜 올지 걱정했어.
나한테 뭐 선택권이 있나?
벨 얼굴을 안 보여주는 게 아쉽다.
이 keycard로 벙커 엘리베이터에 탈 수 있어. 쉿, 지금 오는 것 같아. 좋아, 내가 먼저 가서 주의를 끌지. 나머지는 알아서 해. 벨, 빨리 숨어. 깔끔하게 처리해. 제복에 피 묻으면 다 허사니까. 어이, 어이, 뒤쪽에 왜 안전문이 열려있지? 이따위 정신 상태로 지금 대체 뭘 하자는 거야? 지금 보안이 강화돼서 다들 난리인데 똑바로 안 해? 자, 이제 가볼게. 필요한 건 다 구해줬어. 혹시 누가 막으면 소벌대장한테 가는 중이라고 말하면 돼.
갈아입어.
아, 소벌대장한테 가는 중. 근데 내가 소벌대장한테 가는 중이라고 했는데 그래도 검사 받았잖아.
여기 가방에 무게랑 키카드가 있어. 이쪽에. 벙커에 들어가면 우리끼리 해결해야 돼.
Ему сделали операцию. Сердце? Увеличивают грудную клетку, а то некуда повесить еще одну золотую звезду.
동지, 좀 지나가도 될까?
알겠습니다.
금속 탐지기 돌아서 간다.
당신들 지금 거기서 뭐 하는 거지? 지나가려면 검문소를 통과하시오. 검문에 예외는 있을 수 없소. 둘 다 이쪽으로 오시오.
아, 그래도 무시하고 다 하네. 내가 소볼대장 그까지 하고 이번엔 벨라코프까지 했는데.
동지, 검문을 위해 가방을 여기에 좀 올려주시겠소?
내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 급하니까 비켜.
너무 섭섭하게 생각할 거 없네, 동지. 들어오는 사람은 모두 수색하라는 명령이니까.
동지, 차카예프가 찾고 있네. 여긴 내가 맞지?
알겠습니다, 동지.
왜 이렇게 늦었나, 벨리코프?
왔으면 됐지 뭐.
가자.
자카예프랑은 대화 좀 해볼까? 그 벨리코프한테는 마스크 안 씌우면 game over 되나? 그것도 해봐야지.
내려가지.
못 보던 얼굴이군. 둘 다 얼마나 됐나? 아, 그렇구만. 그러니까 지금 누구한테 보고를 해?
오,
마침 잘 됐군. 나도 지금 만나기로 했는데 가서 자네 안부라도 전하면서 이야기를 나눠야겠군.
이렇게 넘어갈 수 있네. 소볼대장이 여기서 쓰이는 거구나.
저런 새끼들을 특히 조심해야 돼. 챙겨.
우리를 반겨주진 않을 거다. 내 지시 기다려.
어, 뭐야? 아, 멈췄어. 아니, 아, 실화야? 게임이 멈췄어. 플스야! 어, 프리징 났는데? 아, 기가 막히네요, 진짜. 이거 또 하고 있는 걸 내가 이거 또 해야 돼, 설마? 아, 이거 그냥 강제로 꺼야겠는데? 아, 근데 콜옵이 계속 좀 튕겼어요. 한 두 번 정도? 다른 게임은 튕긴 적이 없는데 콜옵만 좀 튕기네. 신고 제출. 아, 그 증거 들어가 있으면 좋겠다. 그럼 나 또 처음부터 해야 되잖아. 어, 이거 계속하게 되네? 혹시 쿠바 브리핑 하면은 이거 증거. 어, 됐다. 아, 그러면은 쿠바 브리핑 가도 되지?
시간 됐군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증거 다 모았지? 아, 게이드. 어, 좋아. 딱 먹고 빠지기.
다들 주목. 테오도르 헤이스팅스의 움직임을 따라가니 이곳이 나왔다. 쿠바. 바로 우리 코앞이지.
작전 안 듣기. 스킵이 안 돼, 여기.
나보다 먼저 저놈 잡으면 $20 준다.
누구요? 카스트로? 페르세우스?
누구든.
후후.
놈이 미국 땅 핵을 들이기 위해서 절대로 안 돼. 여기서 페르세우스를 잡아.
다들 하던 일은 후딱 마무리해.
오, 벤치프레스도 있어.
후퇴라.
근데 저는 벤치프레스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뭐지? 또 이상한 계획 세우는 거 아니지?
내 계획은 항상 개짜는 거 몰라?
왜 그래?
여보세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됐다. 아, 이제 좀 애들 대화 다 좀 다시 듣고.
잠시만. 빨리 말해. 바빠.
힘을 더 키울 순 없나?
안 돼. 이 정도. 이번. 그래. 나. 프로젝터는 저 뒤쪽 구석에 있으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확인해봐. 여보세요?
얘네랑 또 대화해야지.
이게 누구야? 애들러의 수제자네.
알.
내가
그래.
아니야. <laughs> 그런
난 계산해서 다른 첩자.
그래. 어? 뭐?
너
제
<laughs> 아,
그래.
메이스 귀엽다.
나중에.
아, 프로젝트가 이거군요. 오. 아, 핵 구조가 저렇게 생겼고. 아, 우리가 저기를 침투해야 되는 거야? 둘이서 왜 이렇게 속닥속닥 무슨 얘기를 나누고 있지?
알.
들리나요?
꽝이 아니길 빌자고.
페르세우스가 눈치챘을 거야.
들려, 들려?
최근에 놈들의 암호 교신이 크게 늘었어.
음. 거대한 군사기지일 거예요, 아마도.
거대한 군사기지?
어떻게 찾죠?
우린 아무 정보도 없어. 모든 상황에 대비해두라고.
물론이죠.
벨, 뻥이 아니고 괜찮아. 페르세우스가 눈치챘을 거야. 최근에 놈들의 암호 교신이 크게 늘었어.
음. 거대한 군사기지일 거예요, 아마도.
아, 계속 똑같은 말 반복하네?
어떻게 찾죠?
우린 아무
오, 지하도 있었어, 여기? 오케이. 레드 서커스 해봅시다.
네, 그건.
증거를 검토해보면은,
주요 요원들이 비밀 연락소를 통해 KGB와 정보를 주고받고 있었어.
아, 여기 간 곳이 또 있구나.
MI6는 우리가 KGB에서 확보한 시계에 있는 암호가 비밀 접선지 목록이라 믿고 있지.
그래. 비어드 레이디는 케임브리지 영국에도 갔었네요.
뭐가 밝혀지는지 한번 보자고.
그러면은 얘네 영국. 얘는 케임브리지 안 갔거든요. 크라쿠프 케임브리지 맞고, 그 다음에 스트롱맨. 코펜하겐 덴마크에도 갔어. 스트롱맨은 코펜하겐 덴마크, 디종 프랑스. 맞네. 얘가 아니라 얘가 스트롱맨이고, 저글러가 로마 이탈리아에도 가고 스페인에도 가고.
오케이, 얘 맞네요. 이렇게 딱 3명이네. 내가 찍어서 맞춰볼까 했는데 찍은 게 그냥 그대로 맞을 뻔했네. <laughs> 오케이, 확정하고 시작해봅시다. 됐지?
자, 이번 작전은 우즈와 메이슨이 맡아서 처리할 거야. 확인 결과 루드닉은 우즈베키스탄 산악지대 소련 기지에 숨어 있어. 하지만 결국 우리가 찾았지. 팀이 헬기를 타고 들어가 놈을 제압할 거야. 페르세우스 똘마니에게 쓴맛을 보여주자고.
사령부가 확실하댔어. 저놈의 전파탑 날려버리면 놈들도 정신 못 차릴 거야. 위치에 도착했다.
라저, 특급 우편 준비 완료. 주소만 불러라. 전파탑을 표시해.
좌표 전송한다.
라저, 발송 완료했다.
우와,
이제 내려가서 루드닉이 도망치기 전에 처리해.
뭐야, 12분 안에? 후다닥 가야 되네. 뭐야, 이거 신나잖아. 어딨어요? 아니, 잠깐만요. 뒤통수에. <laughs> 아니, 어디야. 그리고 들고 있는 무기는 왜 또 스나야?
아, 작년 이맘때 데스 스트랜딩 했었어요? 오. 아니, 잠깐만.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이상하게 나 메이슨으로 하면은 에임이 안 맞는다? 아까도 메이슨으로 이거 서브 퀘스트 했는데 한 5번 죽었거든요? 처음 시작할 때만? 처음 시작할 때만 이게 안 되나 봐. 아, 이게 안 맞아? 씨. 아, 정말 안 되겠다. 아, 이렇게 좀 하고.
또 잡았다.
체크포인트 왔어. 아, 패드로 겁나 빡센데요? 잘 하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 계속 죽잖아. 나 손에 쥐나요. 하다 보면은. 아, 야, 뭐야. 이런다니까? 잘 안 맞아? 쥐나겠어, 진짜.
방패 하나 더. 필요가 없어요. 뭐야, 뒤에 술 있는데? 아.
빌딩 클리어! 루드닉이 없어.
다음 건물로 이동해.
아, 아. 아, 잠깐만.
처리 완료.
아, 아, 아! 내 총 트리플 악셀 했는데?
처리 완료.
수류탄 너무 느리다. 실화야? 그리고 저기 가는 길에 엄폐물이 없어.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아. 아, 누가 뒤에서 쏘는데? 앞뒤로 난리네, 난리야. 아. 아, 앞뒤로 난리야. 계속 나와. 여기서부터다. 아, 세이브 매너가 있어요. 어디서 이렇게 막 기관총을 쏘는데?
여기 노트가 있구나. 아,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왜 안 죽는 거야? 지금 마지막 건물 뭐야? 내가 갔던 첫 건물 아니에요? 근데 왜 또 수색이야? 어? 내가 제대로 수색을 안 했나봐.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네, 내가 처음에 갔던 건물인데. 아! 수색 안 되고 애들 똑같이 또 나오는 거 실화야? 아.
놈이 저기 있다. 루드닉이 뒤쪽으로 도망쳤다.
어딨어? 도망쳤다고? 나 패드 손에서 쥐날 것 같아. 아, 살려줘. 아, 뭐야. 수류탄 어디다 던져. 오, 나와.
잡았다.
사살 확인이 필요하다.
사살 확인. 증거사진 확보 완료. 다음엔 아예 그림이라도 그려가야겠어.
잘했다. 철수 헬기가 가는 중이다. 연막으로 위치를 표시하라.
야! 철수 요청. 아, 오케이.
연막한다.
헬기가 곧 도착한다.
오,
조심해. 놈들이 더 온다.
어디 오나? 어, 잠깐만! 아니! 뭐야? <laughs> 뭐야? 발 헛디뎠다고 바로 죽은 거야? 뭐하니?
연막한다.
뭐 낙사했나봐요.
헬기가 곧 도착한다. 조심해. 놈들이 더 온다.
어디서 오나? 아, 뒤에서 온다.
메이슨, 공중 지원이 대기 중이다.
빨리 요청해.
라자.
가서 봐.
몰려드는군.